와, 하와이다.
네.
와, 하와이 왔는데. 야, 야.
야, 그림 자체가 그림 자체가 지금.
경혜 씨 어떻게 뭐 기내식은 괜찮았어요? 아, 괜찮았어요?
네, 네, 네.
예, 아 괜찮으셨구나. 아, 아, 그 규성이랑 같이 못 와서 좀 그런데 제가 팔 일 동안 여기 하와이에 같이 있었는데 괜찮죠?
<laughs> 네. 네, 뭐 괜찮아요.
예, 괜찮죠. 예.
네.
아, 근데 왜 저는 그냥 천만 원 아까워서 오려고 한 건데 왜 규성이 놓고 왜 오신 거예요?
음, 저도 뭐 <laughs>
저도 뭐예요? 왜 오신 거예요?
마음에 들어서.
예?
아니야. 그냥 그냥
아, 그런 얘기야. 아니, 장난으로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되죠. 나 규성이랑 친한 친구인데. 아, 규성이랑 친한 친구인데 난 그냥 여행하러 온 거예요. 왜 그래요, 자꾸.
야, 이거 어때?
아, 진짜 이상해.
전개가 재밌어요 일단.
아니 바로 그냥.
야, 어머니가 세요 일단.
짜증나게 뭐 하는 거예요?
아니 바로
아, 저 좋아했어요?
몰랐어요.
아, 잠깐 이거 코미디 빅리그가 아니라 에로부부야 이거 뭐야? 아니 전개를 이상하게 해요 자꾸. 아, 좋아하지 마요. 규성이 그 나 친한 친구란 말이에요.
규성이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거예요.
예? 규성이도.
<laughs>
아, 근데 성혜 씨 자녀 있는 거 제가 알아요.
네.
그러지 마세요.
자녀가 이해해요.
<laughs>
<laughs>
예, 아, 아 그러지 마시고 우리 재밌게 놀다 가자. 아, 잠깐만, 아, 규성이한테 전화 왔네. 어, 여보세요? 어, 규성아, 야, 잘 도착했지? 어, 어. 아니야, 그냥 여행하고 이거 재밌게 해야지. 어. 야, 근데 자꾸 네 여자친구가 나 좋아했다고 뭐 장난 이런 거 치고. 아, 원래 장난기가 심해? 어, 알았어. 아, 짐 푸는 거 도와주고, 어, 그렇게 할게. 어, 걱정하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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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규성이가, 예, 성혜 씨 짐 많다고 짐 풀어달라고 좀 도와달라고 해서 제가 좀 짐 도와드릴게.
뭔가 좀 애틋해요.
아, 제가 뭐 짐 풀어달, 아, 전화를 했잖아요. 규성이가 짐 풀어달라고 했잖아요. 왜 자꾸 어디? 예. 아, 근데 사실 이게 뭐 아무 내용도 아닌데 이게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하게 만든 거는 이분이 그런 거예요. 초반에 갑자기 날 좋아한다고 잘못 풀어놔가지고, 예. 아, 저는 짐 좀 풀어드리려고. 예. 짐 푸는 거 좀, 짐 푸는 걸 좀 도와드릴게요.
상상치도 못한.
예.
상상 원래 좋아했대.
예, 짐, 짐 푸는 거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야.
성희 씨 담배를 몇 보를 사신 거예요? 아, 면세점에서 한 보로 이상 못 사는데 이거 몇 보를, 왜 담배 왜 이렇게 많이 산 거예요? 아니, 고추장을 얼마나 입맛이 아무리 안 맞아도 그렇지. 아, 고추장을 이렇게 갖고 다닌다고? 예? 아, 다 고추장에 비벼 먹어야 돼요?
그치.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뭐 많이 가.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 이 뭐지?
아, 성희 씨, 규성이 여권이
아, 기도.
규성, 규성이 여권이 여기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성희 씨, 규성이 규성이 여권 일부러 이렇게 저랑 오려고 이거 갖고 온 거예요? 근데 성희 씨, 제 여친 여권도 제가 갖고 있어요. 아, 뭔 생각이에요? 이거 제 전화 벨소리예요. 예, 예, 전화해. 어, 여보세요? 아, 예, 예. 아, 예. 그 패키지 신청한 거요. 예, 패키지 신청한 거. 예, 그거 해야죠. 예, 예, 지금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저희 그 한국 오기 전에 패키지 넷이 신청한 거 그거 지금 오나 봐요.
음.
그거 하면서 놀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아, 패키지. 아, 알로하.
야.
오케이. 뭐야? 아, 아, 뭐 따라치라는 거야? 따라치라는 거? 아, 따라치. 아, 아, 오케이. 어, 투어, 투어, 투어.
어, 야.
저기 제 패키지예요. 저요.
아.
저 이거 패키지 따로 신청해서 저희 패키지.
아. 나도 신청했는데.
제 커플 아니 저희 커플 패키지고요. 거, 그쪽 커플 패키지 따로 있잖아요.
아.
오케이.
예.
어, 오케이, 오케이. 파티.
어, 파티 go go.
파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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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티.
파티, 파티, 파티.
거기 신청하신 거 바, 그거 올 거예요, 패키지.
네.
예. 어유, 파티.
어.
이렇게 여행 와도 각자 놉니다. 둘이는 아무 사이도 아무 이상도 없습니다. 예, 보여드렸어요.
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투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투표해 주세요. 자, 과연 역대급 반전이 나올지 아, 승패에 따라서 생크림을 맞게 됩니다. 결과 공개해 주세요. 자, 과연 와!